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소장님 오늘은요.
네.
오늘은요, 소장님 정말 좋은 소식 하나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뭔지 아실까요? 소장님 일입니다.
네, 뭔데요?
<laughs> 전혀 궁금하지 않은 얼굴인데.
<laughs>
<laughs> 바로 바로 소장님, 이제 앞으로요.
네.
소장님의 영상, 어, 소장님의 인터뷰 영상은 우리 채널 아파트사이클 연구소에서만 볼 수 있다는 사실, 기쁜 소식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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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laughs> 이런 내용을 내가, <laughs> 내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게 저, 아, 그러니까 소감을 제가 물어볼 거예요.
<laughs> 네.
질문 기다리세요, 소장님.
네, 네.
네, 소장님 진짜 이 소식 진짜 맞습니까?
아, 예.
확실합니까?
예. 음, 이제,
어떻게 된 거죠? 근데 소장님 정말 정말 요즘 바쁘셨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정말 요즘에 많이 바빴습니다. 예. 심지어는 이제 점심도 못 먹어가면서, 예, 인터뷰 찍고 이동하고 인터뷰 찍고 이제 이렇게 몇 달을 보냈는데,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외부 인터뷰를, 아, 제가 이제 그만할 예정입니다.
음. 네. 이제 앞으로 단 하나도, 단 하나도 하지 않겠다.
일체, 예, 일체, 예, 일절, 일절이죠.
어, 네.
일절 외부 인터뷰를 하지 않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소장님이 이렇게 바쁘시다는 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소장님의 의견에 좀 귀 기울이고 소장님을 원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일절하지 않겠다.
네.
이렇게 마음을 먹으신 이유가 뭘까요? <laughs>
<laughs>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네. 제 뭐, 제가 좀 힘들어서 힘들고, 사실 외부 인터뷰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채널에 좀 소홀한 측면도 없지 않았다, 이런 고민을 해서 아무래도 이제 외부 인터뷰를 없애는 게 낫지 않겠냐.
어, 음, 음, 음,
처음에는 사실 줄이는 걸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어떤 거는 선택하고 어떤 거는 네, 이제 거절하고, 이게 제 성격하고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네, 음,
<laughs> 제가, 제가 이제 아, 거절을 좀 잘 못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저, 지금도 사실 거절하고 있는 채널들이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거절할 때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안 할 때는 다 전체적으로 안 해야지, 어떤 거는 하고 어떤 거는 안 하고 이렇게 선택하는 거는 도리가 아닌 것 같다.
음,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전면 금지를 이 자리를 빌어서 선언을 하고, 이미 이제 제가 지금 인터뷰 다니면서 이제 앞으로 인터뷰 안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쭉 이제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월 둘째 주까지만 이미 예정에 이제 잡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때까지만 이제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그 이후는 지금 일정이 이제 비어 있습니다.
이제 소장님의 얼굴은 저희 채널에서만 볼 수 있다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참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는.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바쁘셔서 많은 댓글에 소장님 살이 빠지신 것 같다, 빼신 거냐 했는데 뺀 게 아니라 정말 바쁘셔서 빠지신 거잖아요.
네. 음. 네. 아닌데요?
아, 빼신 건가?
네.
<laughs> 제가 뭐 좋게 포장하고 있었는데 아, <laughs> 아 그건 빼, 뺐던 걸로.
<laughs> 어, 뺀 겁니다. 네. <laughs> 네, 뺀, 뺐는데, 사실 또, 어, 한 측면이 있었던 게, 제가 이제 주로, 그 저번에도 영상에 찍었지만, 한 끼, 그냥 한 끼 먹잖아요.
네. 네.
이제 점심을 주로 먹는데, 요즘 인터뷰 때문에 점심 먹는 거를 이제 굶어가면서 어떤, 그냥 하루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삼십 시간에서 삼십사, 오 시간 정도를 굶는 거죠.
네. 공복인 시간이 그렇게 길다.
예, 그렇죠.
어.
예, 그렇게 이제 이, 이제 일을 한 적도 여러 번 있었으니까.
네.
근데 다행인 거는 배고픔을 <laughs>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너무 부럽네요. <laughs> 다른 것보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아, 이건 내가 지금 뭐 하는 행동인가, 뭐 이런, 예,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원하는 삶은 좀 여유 있는 그런 삶이었는데, 지금 이대로 가면, 예, 제 여유 있는 삶은 아예 없는, 어, 오히려 더 바빠지면 바빠졌지.
음. 음.
진짜 새롭게, 예, 들어오는 인터뷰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기존 인터뷰는 계속 이제 뭐 한 두 달이나 세 달 텀을 두고 계속 반복해서 인터뷰 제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에 인터뷰하지 않았던 채널이나 이제 뭐 방송 이런 것들이 이제 인터뷰가 계속 와서 이거를 다 받아주자면은 이제 내가 아, 몸이 두 개여도, 어, 소화를 못하겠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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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전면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소장님의 인지도가 높아져서 그런 거니까.
네.
그런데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내리신 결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지지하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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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인터뷰를 이제 외부 인터뷰는 하지 않으시겠다 말씀을 하셨으니 어, 좀 궁금한 걸 좀 질문을 해봐도 될까 싶어요.
네. 네. 네.
정말 인터뷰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진짜 막 하루에 뭐 두 번, 세 번씩 하셨는데 많은 인터뷰 속에서 딱 지금 기억에 남는 인터뷰가 있으신가요?
네.
어떤 걸까요?
음, 굉장히 많은 인터뷰를 했고 기억에 막 남는 거를 꼽자라면 이렇게 많이 잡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저한테 영향이 가장 컸던 인터뷰를 어떻게 보면 꼽자라면 저는 후랭이님 인터뷰, 그리고 그 인터뷰는 굉장히 오래 전에 이천십구 년에 찍었던 영상을 살다 보면 참 우연한 계기가 참 많은데 저한테도 이런 변화에 참 계기가 됐던 게 이천십구 년에 제가 폭등에 관한 인터뷰를 찍고 한참 지나서 이십일 년도에 이십일 년 여름에 방송을 다시 풀 버전으로 내보낸 게 그때 당시에는 사실 조회수도 별로 안 나왔거든요.
음. 네. 어, 후랭이 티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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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때 그 풀 버전 거의 두 시, 한 시간 반 정도 되죠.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영상이 어 거의 한 이십만, 이십만 넘었어요. 이십만 정도 이제 나오면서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예전에 폭등을 주장을 했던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시켜주는 그런 이제 영상으로 자리 잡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채널도 그렇고 제 인지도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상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기억 남는다라기보다는 저한테 가장 영향력이 좀 컸던 인터뷰라고 한다라면 프랭이의 인터뷰가 영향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억이 나네요. 그 이 년 전 영상을 풀 버전 하면서 어, 진짜 말하는 대로 이루어졌다.
네.
대단하다. 막 이런 댓글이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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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음 질문은요.
네.
모든 인터뷰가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다 뭐 원하는 대로 나오는 건 아니고.
네, 네. 네.
그러면 가장 힘들었던 인터뷰가 뭘까요?
네. 어, <laughs> 사실 뭐 힘들었던, 힘들었던 인터뷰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데, 대화가 잘 안 됐던 그런 인터뷰들은 있습니다.
<laughs> 이게 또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음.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게 공개적으로 어떤 채널인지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그 채널에 안 좋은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엠씨분이 저에 대한 이해도나 부동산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차라리 없다라고 얘기를 하든지, 예, 근데 그런 거 없이 저는 좀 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그런 저에 대한 인, 어, 인식, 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사람인지 이제 준비가 안 된 그런 인터뷰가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럴 때는 이제 좀 당황스럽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아무리 뭐 질문지가 있다고 한들 배경 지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이걸 좀 스무스하게 또 연결이 되는데 그게 없으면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네. 그렇죠.
네.
차라리 이제 아예 모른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방향을 잡고 가거든요. 예, 불인이라고 한다라면 어, 불인이에 맞게 이제 방향을 잡고 가는데, 예, 이제 그분은 어느 정도 이제 어, 그런 예, 인터뷰를 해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기본 지식은 있겠지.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생략하는 게 있어요. 예, 생략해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있으면은 불인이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설명해야 되니까 이제 천천히 해야 되고 굉장히 이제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하는데, 지금 대부분의 인터뷰들은 인터뷰를 계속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분야에, 부동산 분야에 많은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들이나 아니면 인터뷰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생략해야 돼.
음. 네. 네. 음. 네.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라고 전제하고 이제 깔고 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눈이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 <laughs> 경우들이 있었어요.
<laughs> 이게 무슨 얘기지?
네.
그러면 이제 당황스럽죠. 예, 표정을 딱 보면은 어, 이게 이해를 못하나?
네.
그러면 어디부터 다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참고하겠습니다. 네.
아, 예.
<laughs> 그럼 마지막 질문은요. 약간 좀 민감할 수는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저도 좀 궁금한 이런 질문인데, 댓글의 힘을 빌려자면 소장님 많은 곳에 인터뷰에 나오니까 인터뷰만 해도 진짜 돈을 많이 벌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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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런 댓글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을 아, 드려봅니다.
제가 인터뷰를 이렇게 수없이 많이 하면서 떼부자가 됐죠.
음.
네.
<laughs> 사실이었다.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말씀드리면 참 좋겠는데.
이 채널도 안 하지.
예.
그렇게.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인터뷰만 하고 살죠.
<laughs> 네.
네. 근데 안타깝게도 사실 인터뷰를 통해서 들어오는 돈은 극히 적습니다.
네. 어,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네.
이게 유튜브는 방송은 아닌데 방송인?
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출연료가 있는 건가?
네. 음, 네.
궁금했거든요.
이게 이제 채널마다 다 달라요.
아, 그런가요? 어.
채널마다 다 달라서 아예 없는 채널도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냥 무료 봉사죠.
네.
네, 아예 없는 채널도 있고요.
네.
의외로 많습니다.
네.
네, 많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방송국들도 아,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할 때 많이 줄 것 같지만 별로 안 줍니다. 네, 별로 안 줍니다.
아.
한 십만 원 정도?
어, 그런가요?
네. 네.
교통비 정도로 생각하면 되네요. 어.
오히려 이제 유튜브 채널 중에 약간 그 개인이 운영하는 채널 아니고 회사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있어요.
음. 네. 어, 네.
채널을 여러 개 가지고 운영하는 그런 데들이 좀 출연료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
그게 이제 많은 정도가 어, 이십만 원 정도.
어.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조금 제가 이제 인지도가 높아지니까 어, 이십만 원 넘게 주는 데는 이제 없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삼십만 원 정도 주는 데들이 예, 일부 생겼습니다.
어. 그 약간 뭐 방송가에 들리는 소식처럼 회당 얼마더라 막 이런 식으로 뭐 정말 큰 액수가 불리는데 아직은 그렇게 크진 않다는 거죠.
아유, 뭐. <laughs>
아유, 네. <laughs> 그런 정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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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어, 뭐, 인터뷰를 통해서 떼돈을 벌고 이 돈을 벌고자 막 열심히 노력하고 이런 거는 사실 없고, 가장 큰 인터뷰의 목적은 홍보죠.
음. 네.
예.
음.
그러니까, 어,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홍보를 하고, 예, 그 홍보가 이제 우리 채널로 구독자들 유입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제 인지도가 조금씩 높아지는 그 목적 때문에 이제 많이 했던 거고, 사실 이걸로 돈을 버는 사실 결과는 그렇게 그냥 진짜 교통비 교통비 정도 수준의 뭐라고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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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교통비 수준이다 뭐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소장님이 정말 열심히 인터뷰를 해주셔서 정말 저희 채널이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앞으로.
그렇죠. 예, 인터뷰 통해서 이제 예, 많이 구독자 늘어났고, 근데 요즘은 제가 느끼는 게 이제 오히려 어, 외부 인터뷰가 우리 채널에 약간 오히려 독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런 결론을 내린 것도 제가 이 부분이 예, 어느 정도 있, 있습니다.
진짜 우리 채널에 앞으로 더욱 이제 집중해 주시길 <laughs> 바라겠고요.
<laughs> 네. 아, 부담이 갑자기 많이 생기는데요.
<laughs> 이 얘기를 위해서 하는 거죠.
네네. 원래 예, 편안하게 <laughs> 했었는데 갑자기 지금 <laughs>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네, 얼른 하시라고 그 말씀 하시라고요. 네.
일단 채널에 좀 더 집중해서 조금 이제 컨셉도 저희 조금 약간씩 이제 바꾸려고 좀 시도 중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이제 시간을 좀 할애해야 될 부분들이 있, 있어서 그런 부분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도 필요하고 해서 채널에 좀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기쁜 소식인지 아닌지는 또, 예.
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기쁜 소식이죠.
너무 그럴 수 있죠.
정말 이슈가 있는데 소장님의 의견이 궁금한데 어딜 가야 돼?
예.
어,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채널에 가야지.
음.
이렇게 하면서 좋은 얘기, 소장님 인사이트를 듣는 일이 되는 거니까 좋은 거죠.
네네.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laughs> 앞으로 예, 저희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계속 사랑해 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